안녕하세요. 대성수석입니다. 어, 돌 사이즈가 솔찬히 큰데요. 장이 한 삼십 정도, 고가 이십오 정도, 두께가 이십 정도네요. 이거 무슨 문양으로 보여야 할지. 깨끗하게 요것만 딱 문양이 나왔는데요. 이거를 무엇으로 보여야 할지. 이렇게 나왔고요. 야, 이런 거 빼봐야 되는데 요거도 있고, 뭐 여기는 문양석 전문 산지니까요. 여기도 있고, 전체가 돌이 무슨 문양이 다 있어요. 거의 이런 식으로. 이거 뭐 빼봐야 되는데, 으쌰, 있고, 아, 노란 황금석. 감사합니다.